나이가 들수록 헐뜯는 소리나 잔소리를 줄여야 한다. 남의 일에는 간섭하지 말아야 편하다. 누가 물으면 가르쳐주기는 하되 모르는 척 어수룩해야 좋은 법이다. 함부로 이기려 들지 말자. 한 걸음 물러서서 양보하는 것이 편하고 원만히 살아가는 비결이다. 그러나 부도덕하고 무례한 행위에는 불호령을 내리자. 늙어갈수록 추한 것이 탐욕이다. 색욕, 물욕, 명예욕 등을 버려야 한다. 인색하게 굴지 말고 너그러운 마음으로 베풀자. 돈이란 것은 늙어서 더욱 필요한 것이다. 일정 부분은 죽을 때까지 놓지 말고 꼭 쥐어야 한다. 나이 들수록 학생으로 계속 남아있자. 늦게 피는 꽃이 화려하다. 옛날 명함을 잊어버리자. 왕년을 잊고 오늘만 생각하자. 진짜 하고 싶은 일을 하자. 일단 도전해보자. 후반부가 좋아야 성공한 인생이다. 인생은 마라톤이다. 취미 생활도 즐기자. 건전한 오락도 좋다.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자주 하지 말자. 걱정스러운 표정을 조심하자. 젊은 세대를 지나치게 비판하지도 마라. 요즘 젊은 것들은 알 수가 없어라는 말은 2000년 전에도 있었던 말이다. 했던 말을 반복하지 마라. 자식 키운 고생담, 직장에서의 자랑거리, 남을 도운 일, 남에 대한 원망, 술만 마시면 하는 레파토리 등은 그만두자. 듣기 좋은 꽃노래도 한두 번이다. 노인의 추억담은 들어도 들어도 끝이 없다. 노인네 푸념은 황혼연설이다. 늙으면 아픈 데가 많기 마련이다. 일일이 고통을 호소하지 마라. 처음에야 걱정하고 동정하지만 차츰 듣기 싫고 짜증나게 마련이다. 늙으면 다 그런 것이다. 웬만하면 참자. 그러려니 하자. 차도 고치다 고치다 안 되면 폐차시킨다.
청하지도 않은 조언은 삼가자. 오지랖이 넓으면 잘난 체 하는 사람으로 비치게 된다. 옛날에 그랬다고 지금도 그렇게 하자고 말하지 마라.